안녕하세요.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매물은 논현동에 위치한 전용 면적 스물여덟 평 사무실입니다. 위치는 강남구청역 도보 십 분 거리로 학동로와 언주로 이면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은 입지입니다. 트렌디한 노출 천장과 에폭시 바닥 마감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신축 첫 입주 매물입니다. 실내는 복층 구조이며 층고 높이는 사 미터입니다. 면적은 다용도실까지 포함해 전용 면적 스물여덟 평입니다. 화장실은 내부와 외부 두 군데를 사용할 수 있으며 주차는 자주식 무료 한 대를 제공합니다. 금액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증금 사천만 원, 월세 삼백만 원, 관리비 이십만 원으로 월 고정 비용은 삼백이십만 원입니다. 매물의 특징을 간단히 요약하면 강남구청역 인근 역세권, 신축 첫 입주로 깔끔한 외관과 내부 컨디션, 주변 환경 조용하여 업무 효율 향상, 사 미터 높은 층고로 개방감 좋음, 에폭시 바닥과 노출 천장으로 트렌디한 실내 분위기. 이상으로 매물 소개를 마치며 무엇보다 직접 현장에 나오셔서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은 다년간 축적된 자체 디비를 바탕으로 발빠르게 고객님들 니즈에 적합한 매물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서울 전 지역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